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이 귀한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능력 안에서 귀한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업사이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존에 버려진 제품을 재활용한 차원을 넘어서 그것에다가 새로운 디자인을 가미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그래서 새로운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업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업사이클로 만들어진 제품은 다양히 나옵니다. 가방, 옷, 액세서리 같은 것은 이미 많이 나왔고요. 요즘은 공예용품이나 가구도 업사이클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업사이클링은 단지 쓰레기를 줄이는 것을 넘어서 버려진 물건, 그러니까 가치가 없다고 여겨진 물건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드는 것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쓰레기라는 한번 정해진 그 가치를 영원하지 않다, 그것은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치 있게 바꾸려는 사람들이 만들어진 하나의 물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업사이클링 제품은 한번 정해진 가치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유대인의 큰 명절인 유월절 가까운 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말이죠. 예수의 말씀은 자신을 따르는 그 무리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있었고, 또한 이 말을 통하여 제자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셨다라는 거죠. 그것이 어떤 메시지인가 우리 한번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는 예수의 말씀은 사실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질문이죠. 왜냐하면 5,000명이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건 남자 수만 센 거고요. 여자와 어린아이, 그러니까 20세 이하의 사람들을 다 포함하면 약 2만 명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 것이라고 많은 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먹을 것을 구해야 되는데 그것을 제자들이 구해줄 수 있을까? 그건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그럴 만한 돈도 없거니와 또 그럴 만한 먹거리를 구하는 것 자체가 그 자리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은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걷어도 그들을 다 먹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있는데 제자 중 한 명 안드레가 한 아이가 내어놓았다라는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즉 오병이어에 관한 이야기죠. 그 아이들이 가져온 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보여주며 안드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다시 말하면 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는 의미인 거죠. 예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먹이겠느냐라는 질문에 안드레가 이것 가져오면서 그 작은 도시락을 가져오면서 우린 이것밖에 없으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작은 것도 결코 쓸모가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어떤 쓸모가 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안드레의 말에는 예수에 대한 불만도 있겠죠. 왜 괜한 이야기를 하셔서 이런 고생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를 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런 불만도 섞여 있는 거죠. 특별히 자기 손에 있는 그 작은 도시락, 오병이어의 도시락을 들면서 우리에겐 이것밖에 없고 이것이 전혀 쓸모가 없는데 이런 스스로의 그 결정으로 이것이 가치 없다는 것을 예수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기준으로 정해진 가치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쓸모없습니다. 쓸모없는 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 그러면 아이는 왜 그 도시락을 내어주었을까요? 라는 거예요. 아이가 그 도시락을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자신에겐 귀한 것일 수 있는데 어쩜 자신의 한 끼이고 집으로 가는 길에 꼭 먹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인데 그 작은 도시락을 그렇게 내어놓은 것은 그 아이에게 어떤 마음이 있어서냐는 거죠. 안드레가 아이에게 그걸 뺏은 것도 아닐 테고 아이는 순수한 마음으로 내어놓았을 거예요. 아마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먹을 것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들 다 아무것도 내어놓지 않고 뭐 가진 것도 없고 쓸모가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근데 그 아이는 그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내어놓은 거죠. 어떤 마음으로 내어놓았을까? 이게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건 가치 없다라고 여기는 것들이 그 아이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이것이 주님께서 찾으시는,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마음일 수 있겠다 싶어서 내어놓은 거죠. 안드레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혹은 네 말이 틀렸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오병이어에 축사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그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다 나눠 먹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는지는 지금 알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건 그것이 가치 없다고 여겨진 것이 가치 있게 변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예수의 능력 안에서, 주님의 능력 안에서 가능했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 판단은 주님이 보시기엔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치 없다고 여기는 것이 세상적 기준으로는 가치가 정말 없을지 모르지만 주님 앞에서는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평범하고 가치 없는 것이 주님의 손에 가서는 매우 가치 있고 쓸모 있는 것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충분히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스스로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서 나는 별 볼 일 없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라고 여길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교회에서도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여길 때가 많이 있죠. 하지만 그것은 세상의 판단이고 사람의 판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으시기 때문이에요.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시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판단에 여러분의 생각을 주장하실 필요는 없어요. 세상이 저를 가치 없다고 여기니까 주님께서 저를 가치 없게 여기셔야 됩니다라고 주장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일 가운데 가장 귀하게 쓰인 것은 그 아이가 내어놓은 도시락이에요. 가치 없다고 제자들이 여겼던 것이 주님 안에서 가장 가치 있게 쓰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 아이의 마음에서 가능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아, 이게 무슨 쓸모가 있겠어, 이게 무슨 도움이 있겠어 하면서 아무것도 내어놓지 않을 때에 그 아이는 그래, 이거라도 하나님께서 쓰지 않으실까라는 그런 다른 생각을 가지고 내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스스로 가치 없다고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을 쓰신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삶을 살든 어떠한 직장을 가지고 있든 어떠한 사업을 하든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를 가치 없다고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면 나는 가치 있는 삶이 될 수 있다라고 스스로 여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교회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것처럼 보여도 주님은 그 누구보다 여러분의 인생을 가치 있게 사용하시려고 지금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가 그저 평범한 하루일 리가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는 매우 가치 있는 하루고 쓸모 있는 하루이고 주님께는 꼭 필요한 하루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하루를 그저 그렇게 그저 평범하게 나는 다른 사람과 다름없이 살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은 나처럼 별 볼 일 없어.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좋지 않은 환경에서 살아. 저 사람은 나보다 가진 것이 없어. 저 사람의 성격은 정말 수준 이하야, 기준 이하야. 이런 생각을 판단하면서 그 가치와 판단을 스스로 정하지 말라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그것이 진짜 사실일지 몰라도 그거는 세상의 기준인 것이고요. 하나님이 쓰면 어떻게 쓰일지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더함교회를 찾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터인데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치 없이 부른 것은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쓸모 있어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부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스스로 가치 없다고 쓸모없다고 여기지 마시고 또 다른 사람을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주님의 능력 안에서 다 온전히 쓰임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귀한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되길 여러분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쓸모없음과 부족함에 우리가 스스로 실망하기보다 모든 것 위에 능력을 더하시고 이루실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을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